상담 입문자를 위한 상담심리 초간단 개념 정리 반디클래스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부터는 아들러의 개인심리학 이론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결국 이날이 오고 말았네요. 사실 개인심리학 강의는 최대한 미루고 싶었거든요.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째, 제가 공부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이해가 힘들어요. 둘째, 인간관과 심리적 증상의 형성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상담 초심자분들을 상대로 이거를 강의하려면은 제가 꽤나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응? 무슨 소리야? 개인심리학 되게 쉽던데? 나 재밌게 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들러 심리학을 인간관 없이 아들러가 말한 몇 가지 주요 개념과 상담 기법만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아들러 심리학의 경우 인간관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기법들이 정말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거든요. 자, 한번 공략해봅시다. 아들러의 개인심리학. 왜 개인심리학인지부터 알아봐야 돼요. 아니 도대체 왜 이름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헷갈리게 하는 거야. 개인심리학. 이름을 들으면 어떠세요? 나만 잘났고 나의 정신건강을 추구할 것 같고 이런 느낌이죠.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면서 세상 속에서 내가 할 말 다 한다. 나는 나를 사랑해. 이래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접근하시면 개인심리학 첫 단추부터 삐끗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개인심리학에서 말하는 개인은 더 이상 나눌 수 없다는 뜻이에요. 가령 프로이트는 인간에게 원초아, 자아, 초자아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거나 의식이니 무의식이니 이러면서 엄청 나눴잖아요. 근데 아들러는 이걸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니 이걸 굳이 나눠야 돼? 이거 결국엔 다 연결돼 있는 거잖아. 어차피 개인 안에서 총체적으로 합쳐지는 거니까 개인은 통합적인 걸로 봐야지. 여기까지 보면서 여러분들이 확실히 아셔야 하는 거, 아들러 개인 심리학의 인간관은 상호작용이에요. 관계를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관계 중심의 이론이에요. 이 부분 중요합니다. 도장 꽝 찍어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의 설명도 오해 없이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 심리학인데 사회를 더 중시한다는 거죠. 아 이게 뭔 소리야. 아들러 심리학에서 말하는 건강한 성격은 총체적인 개인이 나머지 개인들과 사회적으로 잘 융합되어서 섞이고요. 그 사회 속에서 책임감 있게 자신의 목표를 추구한다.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개인 심리학의 초점은 두 가지로 나눠져요. 첫째, 우선 총체적인 개인으로 자라는 과정에서 삐끗한다. 그러면 사회 속으로 애초에 들어올 수가 없겠죠. 이렇게 내담자 개인의 생활 양식을 초점으로 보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아무리 총체적인 개인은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가치관이나 행동이 사회에 섞이기엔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생활 양식 안에서 변화가 필요하겠죠. 이런 동기 형성과 행동 수정의 초점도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개인이 멀쩡해야 되고요. 이 멀쩡한 개인이 멀쩡한 방법을 통해서 사회 속에 섞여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를 함께 다루고 있다는 거죠. 현재 대중들에게 친숙한 아들러 이론은요, 개인을 멀쩡하게 하기에 치우쳐져 있어서 사회적 관계 속에서의 개인을 무시하는 식으로 변질이 되고 있어요. 헷갈리지 마세요. 모르면 외웁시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은 개인이 사회에 소속감을 가지고 사회적인 기여를 하는 존재로 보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개인 심리학을 제가 공부하는 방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했죠. 우선 인간관을 알고 그 다음에 큰 틀을 본 다음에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게 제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큰 틀부터 공부하면은 초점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자칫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엔 성격 이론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뜯고 이해해 본 다음에 그 개념이 큰 틀에서 어떤 식으로 이해되는지를 보도록 할게요. 생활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생각, 감정, 행동, 의식, 무의식 이런 게 죄다 총체적으로 합쳐진 게 인간이에요. 그런 인간이 자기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느냐, 쉽게 말하면 그 사람의 캐릭터는 무엇인가, 이걸 말하는 게 생활 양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들러 개인심리학은요, 4세에서 5세까지 이 정도 나이에 생활 양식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되고요. 그 이후에는 어지간하면 바뀌지 않는다는 결정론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어요. 자, 일단 아들러 개인심리학이 과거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는 알겠는데, 그럼 과거 중에서도 어떤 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느냐? 바로 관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어릴 때 사람들이 어떻게 관계하는지를 목격했는지, 나는 어떤 관계망에 있었는지 이런 걸 봐야 한다는 뜻이겠죠. 구체적으로 어떤 관계들이 영향을 주는지는 다음 시간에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내용에서 기억할 핵심, 개인 심리학은 개인과 사회가 상호작용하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밑줄 쫙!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상담 공부가 반짝반짝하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 모두 안녕!